바깥 공기가 나빠도 실내 공기는 깨끗해 보입니다. 환기하면 바깥의 미세먼지가 유입될 텐데 환기를 해도 괜찮을까요? 서울의 경우 2015년에서 2019년의 5년 동안 1년 중 초미세먼지 농도가 15마이크로그램 per 미터 3승 이하인 좋음인 날은 1년 평균 약 3개월이었고 15에서 35마이크로그램 per 미터 3승인 보통인 날은 약 7개월이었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가 35에서 75마이크로그램 per 미터 3승인 나쁨인 날은 대략 2개월이었고 75마이크로그램 per 미터 3승 이상인 매우 나쁨인 날은 평균 3일로 보통 1년에 일주일이 넘지 않습니다. 보통 대기 초미세먼지가 고농도인 50마이크로그램 per 미터 3승 이상인 날은 1년 중 약 15일 정도입니다. 15일 정도의 날은 환기하지 말아야 할까요? 사람들은 창문을 닫고 있으면 바깥은 먼지가 많아도 실내는 깨끗하다고 생각합니다. 바깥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으면 절대로 환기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깥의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으면 실내 초미세먼지의 농도 또한 높습니다. 대기 기상 상태와 초미세먼지의 크기 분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대부분 실내 초미세먼지의 농도는 바깥의 40에서 80%입니다. 초미세먼지 일부는 창틈 문틈으로 유입되는 공기를 따라 실내로 들어옵니다. 실내에서 창문과 현관문을 꼭 닫고 지내면 사람들이 호흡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아집니다. 가구나 건축자재 등에서 방출된 유해가스나 조리 과정에서 생성된 음식 냄새가 실내에 축적되기도 합니다. 실내에 축적된 냄새, 이산화탄소, 유해가스 등을 실외로 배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환기는 필요합니다. 창문을 열어두면 보통 외부 공기가 유입되어 실내 공기와 섞이고 실내 공기를 바깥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아파트의 경우 거실 창문과 주방문을 열어 바람길이 형성되도록 하면 실내에 축적된 이산화탄소나 냄새 유해가스의 농도를 낮추는 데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바깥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높아도 하루에 1, 2회는 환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문을 열어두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해도 충분히 효과적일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